일. 버스를 운전하는 꿈, 무거운 책임의 핸들을 잡은 당신의 밤 이야기로 시작해 봅니다. 깊은 밤, 도시의 불빛이 흐릿한 도로 위, 낯선 정류장에 서 있는 커다란 버스 한 대. 그 안에 조용히 들어선 당신은 어느새 운전석에 앉아 있습니다. 면허가 없는데도 손은 자연스럽게 핸들을 잡고 있죠. 마치 오래전부터 해왔던 일처럼 차량 내부를 둘러봅니다. 누군가는 말없이 창밖을 보고 누군가는 핸드폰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어디선가 낯익은 얼굴이 보입니다. 직장에서 늘 함께하는 팀장, 언제나 걱정을 안겨주는 자녀, 그리고 한때 마음을 아프게 했던 옛 친구. 이 사람들은 왜 이 버스에 타고 있는 걸까요? 신호등이 바뀌고 당신은 버스를 출발시킵니다. 도로는 예상보다 복잡합니다. 갑자기 좁아지는 골목, 교차로, 예상치 못한 공사 구간. 속도를 내기엔 위험하고 멈추기엔 늦었습니다. 차 안에서 누군가가 묻습니다. 기사님, 이 버스 어디로 가는 거죠? 순간 당신의 손끝이 차가워집니다. 나조차 정확한 목적지를 모른다는 사실이 떠오른 거죠. 그런데도 누군가는 당신을 믿고 앉아 있고 누군가는 다음 정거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은 마음속으로 되놉니다. 나는 지금 이 모든 사람들을 제대로 데려가고 있는 걸까? 해석과 상징. 버스를 운전하는 꿈은 단순한 운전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을 태운 채 인생이라는 길을 책임지는 당신을 보여주는 무의식의 상징입니다. 이 버스는 당신이 속한 가족, 직장, 모임, 공동체이며 당신이 운전하는 행위는 그 안에서 맡고 있는 책임, 리더십 역할을 반영합니다. 낯선 길은 현실에서 마주하고 있는 불확실한 미래, 변화된 환경, 승객들의 반응은 당신이 주는 영향력에 대한 주변 사람들의 기대 또는 의심, 버스를 멈추지 못하는 상황은 결정을 내려야 하는 부담감, 혹은 책임에서 도망칠 수 없다는 압박감을 뜻하기도 합니다. 만약 버스가 통제를 벗어나거나 사고가 나는 꿈이라면 이는 현재 당신이 과중한 책임 또는 리더로서의 불안감에 시달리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반대로 버스를 매끄럽게 운전하고 있었다면 지금의 당신은 타인을 위한 선택과 리더십을 안정적으로 수행 중이라는 뜻입니다. 비록 목적지가 아직 선명하지 않더라도 당신의 무의식은 이대로도 잘 가고 있다고 말해주는 중일 수 있습니다. 마무리 질문. 지금 당신의 버스엔 누가 타고 있나요? 그들을 어디로 데려가고 싶은가요? 그리고 그 길은 정말 당신이 원한 방향인가요? 이 꿈은 그렇게 오늘도 조용히 당신 마음속 깊은 책임감을 비춥니다. 핸들을 쥔 당신의 손이 조금은 떨렸을지라도 그건 어쩌면 진심으로 그들을 아끼기 때문이겠죠. 꿈속 상황에 따라 해석이 달라질 수 있어요. 길이 막혀 있다면 멈춘 리더십 혹은 마음의 병목. 밤길, 당신은 버스를 몰고 좁은 골목을 빠져나오려 합니다. 하지만 갑자기 앞차가 막고 있습니다.
혹은 공사 중이라는 안내판이 세워져 있죠. 뒤에서는 승객들의 초조한 속삭임이 들려옵니다. 왜 안 가죠? 시간 늦었어요. 당신은 어쩔 수 없이 브레이크를 밟고 멍하니 앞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이 길 내가 잘못 든 걸까? 이런 길이 막히는 꿈은 보통 당신의 리더십이 현재 난관에 봉착했거나 계획한 일들이 예상보다 진행되지 않는 상태, 혹은 타인과의 소통이나 협력이 엉키고 있다는 무의식의 경고일 수 있습니다. 특히 실제 상황에서 책임을 진 역할 팀장, 부모, 리더 등을 맡고 있다면 혼자 끌고 가는 데에 지쳤다는 내면의 표현일 수 있어요. 승객이 많을수록 등 뒤의 무게, 기대와 의무의 합산, 꿈속에서 버스 안이 발 디딜 틈 없이 붐빕니다. 어떤 사람은 짐을 한가득 들고 있고 누군가는 당신에게 쉴 새 없이 말을 걸죠. 이 정거장 지나면 알려주세요. 에어컨 좀 틀어줄 수 있나요? 이 방향 맞는 거죠? 정작 당신은 아직 방향조차도 확신이 없는데 모두가 당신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런 승객이 많은 버스 꿈은 당신이 현재 너무 많은 사람들의 기대, 요청, 감정적 부담을 짊어지고 있다는 상징입니다. 특히 가정, 직장, 사회 등 다양한 역할을 한꺼번에 떠안고 있을 때 자주 나타납니다. 내가 챙겨야 할 사람이 너무 많아라는 내면의 피로감이 드러난 거죠. 반대로 승객이 아무도 없는 버스를 운전하고 있다면 나만 혼자서 책임지고 있고 아무도 날 도와주지 않는다는 고립감이나 허무감을 뜻할 수 있습니다. 버스가 흔들리고 조종이 잘 안 된다면 삶의 통제권을 잃은 느낌. 도로가 거칠고 핸들은 미세하게 말을 듣지 않습니다. 속도는 자꾸 과속으로 치닫고 브레이크는 밟아도 제대로 멈춰지지 않아요. 심지어 내리막길. 당신은 두 손으로 핸들을 꽉 움켜쥐지만 차는 마치 자기 멋대로 흘러갑니다. 이런 버스를 통제하기 힘든 꿈은 현재 당신이 삶에서 방향이나 통제력을 잃었다고 느낄 때 자주 나타납니다. 결정해야 할 일이 많은데 마음은 불안하고 외부의 변수상사, 가족, 환경 등과 너무 많아 나는 조종석에 있지만 진짜 운전자는 아닌 것 같아라는 무력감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럴 때는 자존감이 흔들리거나 타인의 기대치와 자신의 역량 사이에서 괴리감을 느끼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꿈은 단순히 무서운 꿈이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의 무의식이 보내는 섬세한 경고등이자 지금 당신 자신부터 돌봐야 할 때예요 라는 속삭임일 수 있습니다. 지금의 삶이 너무 무겁게 느껴진다면 가끔은 정거장에 잠시 정차하고 당신 자신이라는 가장 중요한 승객을 먼저 챙겨주세요. 예시로 보면 더 선명해지는 꿈의 의미. 일.
직장 팀장이 이 꿈을 꾸었다면, 깊은 밤 회사 일로 머리가 복잡한 당신은 꿈속에서 버스를 몰고 있습니다. 차 안엔 팀원들이 타고 있고 그들 모두가 당신을 운전사로서 신뢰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하지만 속이 불편합니다. 왜일까요? 버스는 커다란 프로젝트를 상징하고 승객은 그 프로젝트를 함께 수행하는 팀원들이자 당신의 책임 범위입니다. 갑자기 누군가 말합니다. 이 방향 맞는 거예요? 그 한마디에 당신의 마음은 흔들립니다. 내가 이들을 제대로 이끌고 있는 걸까? 내 결정이 과연 옳은 걸까? 이 꿈은 단순한 운전 장면이 아닙니다. 당신 안에 깊숙이 자리한 리더로서의 부담, 책임, 그리고 의심이 형상화된 것입니다. 특히 새로운 역할을 맡았거나 중요한 판단을 내려야 할 시점이라면 이런 꿈은 당신의 결정 불안과 결과에 대한 두려움을 반영합니다. 이. 부모가 이 꿈을 꾸었다면 이른 아침 당신은 아이들을 챙겨 학교에 보내고 남은 시간을 정리하려 합니다. 그러다 잠깐 눈을 붙였는데 꿈속에서 낯선 버스를 운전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자녀들, 배우자, 양가 부모님까지 모두 타고 있네요. 당신은 묻지도 않았는데 운전석에 앉아 있고 모두가 아무 의심 없이 당신을 따라갑니다. 이 꿈은 부모로서의 삶의 무게를 드러냅니다. 자녀의 교육과 미래, 가족의 경제적 안정을 위한 노력, 가족 구성원 간의 갈등 중재자 역할까지 모든 것이 하나의 핸들 위에 놓인 채 당신 혼자 버스를 몰고 있는 듯한 느낌. 특히 이 길이 맞을까? 내가 잘하고 있는 걸까? 하는 자기 의심과 피로가 쌓일수록 이런 꿈은 더욱 빈번하게 나타납니다. 이 꿈은 당신에게 쉼이 필요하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혹은 이 버스를 혼자 몰고 가지 않아도 된다는 내면의 목소리를 담고 있기도 합니다. 버스가 갑자기 멈췄거나 사고 났다면 꿈속에서 모든 것이 순조롭게 흘러가던 버스 운전이 갑자기 급정거 또는 사고로 이어집니다. 브레이크가 말을 듣지 않고 핸들도 헛도는 느낌. 버스는 곧 장애물에 부딪히거나 멈춰서고 승객들의 불만이 뒤따릅니다. 그 순간 당신은 땀에 젖어 눈을 뜹니다. 이 장면은 매우 강력한 무의식의 경고입니다. 현재 진행 중인 어떤 일이 통제 밖으로 벗어나고 있다는 느낌, 혹은 실패에 대한 불안감, 결정의 후회, 리더십에 대한 흔들림을 상징합니다. 특히 내가 정말 잘하고 있는 걸까? 이 모든 걸 감당할 자격이 있을까? 라는 내면의 자문 그리고 자책이 이와 같은 꿈으로 드러납니다. 이럴 때는 일과 책임을 점검하고 너무 무리하고 있는 부분이 없는지 살펴보며 필요하면 타인에게 도움을 요청하거나 방향을 재조정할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런 꿈은 단순한 무서운 장면이 아니라 당신 마음이 보내는 이제 잠시 쉬어도 괜찮아라는 메시지일지도 모릅니다. 핸들을 잠시 내려놓고 당신 자신의 정거장에 먼저 멈춰 서 보는 것. 그게 진짜 회복의 시작입니다. 자동차를 운전하는 꿈, 내 인생의 핸들을 스스로 잡고 있다는 신호. 아침 햇살이 부드럽게 내리쬐는 한적한 교외 도로. 당신은 조용히 자동차에 앉아 있다. 창밖으로는 푸른 하늘과 나무들이 지나가고 바람 소리가 차창을 스친다. 음악을 틀고 엑셀 페달을 살며시 밟자 자동차가 부드럽게 앞으로 나아간다. 운전대는 손끝에 딱 맞게 가볍고 편안하다. 길은 넓고 환히 트여 있어서 한눈에 먼 곳까지 볼 수 있다. 이 순간 당신은 마치 인생의 주인공처럼 느낀다. 내가 내 인생을 통제하고 있다는 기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자유롭게 나아가고 있다는 자신감이 마음속 깊이 피어난다. 아, 인생도 이렇게 순조롭게 흘러가면 좋겠어. 미소를 지으며 스스로를 다독인다. 하지만 갑자기 상황이 바뀐다. 내비게이션 화면이 꺼지고 차 안은 조용해진다. 앞에 갈림길이 나타난다. 왼쪽은 빠르고 직선으로 쭉 뻗은 고속도로, 오른쪽은 구불구불하고 울창한 산길이다. 어디로 가야 하지? 그 물음에 답해줄 사람은 없다. 오직 당신 혼자 이 순간 내리는 결정에 모든 것이 달려있다. 이 자유 속에서 느껴지는 고독감과 책임감은 무겁기도 하다. 잘못된 선택을 하면 돌이킬 수 없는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는 부담감. 그래도 이내 당신은 마음을 가다듬고 운전대를 잡는다. 내 길은 내가 정한다. 해석과 의미. 자동차 꿈의 깊은 상징. 자동차를 운전하는 꿈은 매우 강력한 자기주도성과 인생 통제권에 대한 심리적 상태를 반영합니다. 운전대가 가볍고 길이 환하다면 당신은 현재 인생에서 스스로 주도권을 잘 잡고 있고 자신감과 자유를 느끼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삶의 방향과 선택에 대해 어느 정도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이 꺼지고 갈림길이 나타난다면 인생의 중요한 갈림길에 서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결정해야 하는 시점임을 뜻합니다. 기존에 의존하던 외부의 도움이나 명확한 가이드가 사라지고 이제는 스스로 선택하고 책임져야 하는 순간이라는 내면의 신호입니다. 고속도로와 산길의 대비. 고속도로는 빠르고 효율적인 길, 안정성과 명확한 목표를 상징합니다. 반면 산길은 도전과 위험, 미지의 가능성, 그리고 성장의 길을 나타냅니다. 어느 쪽을 선택할지는 당신의 현재 심리 상태와 인생 방향에 대한 태도를 반영합니다. 고독과 책임의 무게. 누군가 대신 결정해 주길 바랐던 마음, 하지만 결국 스스로 선택해야 한다는 현실이 주는 부담감과 고독, 동시에 그런 고독 속에서도 자신의 인생을 직접 이끌어가야 한다는 강한 의지도 엿볼 수 있습니다. 추가 해석 예시. 길이 미끄럽거나 비가 오는 상황이라면 인생이 불안정하고 통제하기 어려운 외부 환경에 부딪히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당신은 도전과 역경 속에서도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상황입니다. 자동차가 멈추거나 고장난다면 현재 삶에서 어떤 부분이 멈춰 있거나 계획한 대로 진행되지 않는 답답함과 좌절감을 상징합니다. 혼자 운전하는 꿈과 함께 누군가를 태우고 있다면 인생의 결정뿐 아니라 타인의 삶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책임감이 커졌다는 의미입니다. 꿈이 전하는 메시지. 이 꿈은 결국 당신이 내 인생의 주인공임을 잊지 말라는 내면의 격려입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때도, 방향을 잃은 것 같아도 그 핸들은 결국 당신의 손에 쥐어져 있다. 때로는 두려움이 찾아오고 선택이 무거워질 수 있지만 그 길 위에 서 있는 당신의 용기와 결단이 결국 당신 인생의 가장 강력한 나침반이라는 걸 말해줍니다. 자동차 운전, 꿈, 상황에 따른 다양한 해석 이야기. 어느 날 아침 한 삼십 대 직장인 수현 씨가 꿈을 꿨습니다. 그는 이직을 앞두고 고민이 많았어요. 꿈에서 그는 낯선 도로 위에서 자동차를 몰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부드럽게 운전했어요. 차는 매끄럽게 달렸고 주변 경치도 아름다웠죠. 그때 그는 내가 지금 내 인생을 잘 이끌고 있구나 하는 자부심과 자신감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내비게이션이 꺼지고 길이 복잡해지면서 그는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혼란스러웠습니다. 과연 이 결정이 맞을까? 새로운 길로 나아가야 하는데 막막하기만 하다. 그는 불안감에 사로잡혔습니다. 이 꿈은 수현 씨의 마음속 상태를 그대로 반영했습니다. 처음엔 이직에 대한 기대와 자신감이 있었지만 현실에서 맞닥뜨린 불확실함과 책임감 때문에 갈등하고 있던 거죠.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 대학교 졸업을 앞둔 지민이는 꿈속에서 운전석이 아니라 조수석에 앉아 있었습니다. 누군가가 운전대를 잡고 있었죠. 이 꿈은 지민이 현재 인생에서 누군가에게 중요한 결정을 맡기고 있거나 적극적으로 자신의 미래를 설계하지 못하는 수동적인 상태임을 나타냅니다. 내가 주도권을 잡아야 하는데 막상 현실에서는 주저하고 있구나 하는 마음이 꿈으로 나타난 것이죠. 한편 자동차가 갑자기 고장나거나 조작이 되지 않는 꿈을 꾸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십 대 직장인 재훈 씨는 최근 건강과 재정 문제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꿈에서 그는 운전 중에 갑자기 차가 멈추고 브레이크도 엑셀도 작동하지 않는 상황을 맞닥뜨렸습니다. 이 꿈은 그가 현재 삶의 여러 부분에서 통제력을 잃고 있다는 내면의 신호였습니다. 건강이 마음대로 안 되고 돈 문제도 해결이 안 된다. 내 인생이 내 의지대로 되지 않는 것 같아 답답하다.
이런 감정을 꿈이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이죠. 핵심 해석 포인트. 부드럽게 운전하는 꿈, 인생에 대한 자신감과 주도성의 표현. 길을 잃거나 불안한 운전, 인생 방향에 대한 혼란과 불안감. 조수석이나 뒷좌석에 앉는 꿈, 삶에서 수동적 태도, 누군가에게 주도권을 맡기는 상태. 차량 고장 및 조작 불능 꿈, 현재 삶의 통제 불능 상태, 좌절감 반영. 이처럼 자동차 운전 꿈은 단순한 일상 꿈이 아닙니다. 당신 내면의 심리 상태와 인생 상황, 책임감과 불안감, 자기 주도성과 좌절감을 한꺼번에 보여주는 마음의 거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꿈속에서 당신이 어떤 위치에 있었고 어떤 상황이었는지 자세히 떠올려 보세요. 그 속에 숨겨진 메시지가 지금 당신에게 꼭 필요한 깨달음이 되어줄 것입니다. 버스 운전 꿈 비에스 자동차 운전 꿈, 인생과 마음을 비추는 주 거울. 버스 운전 꿈과 자동차 운전 꿈은 겉보기엔 비슷해 보여도 그 속에 담긴 메시지와 감정은 매우 다릅니다. 이 두 꿈은 우리 삶에서 마주하는 각기 다른 상황과 내면의 심리를 상징합니다. 일. 버스 운전 꿈, 무거운 책임과 리더십의 자리. 버스를 운전하는 꿈에서는 당신 주변에 많은 승객들이 함께합니다. 직장 동료, 가족, 친구들까지 다양한 사람들이 당신의 선택과 판단에 기대고 있죠. 이 꿈은 당신이 지금 무언가 큰 책임을 짊어지고 있음을 알려줍니다. 마치 팀장이나 부모 혹은 어떤 공동체를 이끄는 리더의 자리처럼 말입니다. 그 자리에서 느끼는 긴장감, 부담감은 꿈속에서 길이 막히거나 버스가 흔들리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내가 정말 잘 이끌고 있는 걸까? 이 길이 맞는 걸까? 머릿속에서 끊임없이 울리는 질문들입니다. 버스 운전 꿈은 당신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너무 무거운 짐을 지고 있지는 않은가? 때로는 잠시 멈춰 숨을 고르고 부담을 나눌 용기가 필요하다. 자동차 운전 꿈, 자율성과 선택, 그리고 내면의 고독. 반면 자동차 운전 꿈에서는 보통 당신 혼자 운전대를 잡고 있습니다. 당신 인생의 핸들을 스스로 잡고 길을 선택하며 달리고 있죠. 처음에는 부드럽고 자유롭게 달리다가도 어느 순간 내비게이션이 꺼지거나 갈림길에서 망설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내면의 자유로움과 함께 찾아오는 불안, 그리고 책임감의 무게를 의미합니다. 자동차 꿈은 나는 과연 내 인생을 주도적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지금 선택이 옳은 방향일까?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을 제대로 알고 있을까? 라는 자기 질문과 마주하게 합니다. 또한 때로는 조수석에 앉아 누군가가 대신 운전하는 모습을 꿈꾸기도 하는데, 이는 지금 내 삶에서 주도권을 다른 사람에게 맡기고 있거나 소극적으로 상황을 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버스 운전 꿈과 자동차 운전 꿈, 당신의 마음을 비추는 두 가지 이야기. 어느 날 당신은 두 가지 꿈을 꾸게 됩니다. 첫 번째 꿈에서는 커다란 버스의 운전석에 앉아 있었습니다.
주변에는 수많은 승객들이 있었고 그들은 당신을 믿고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이 버스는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니라 당신이 이끌고 있는 공동체 혹은 삶의 무대였습니다. 길은 때로 복잡하고 험난했지만 당신은 버스 핸들을 잡고 방향을 잡으려 애썼죠. 그 순간 당신의 마음은 무거웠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의 기대를 내가 어떻게 다 감당하지? 내 결정이 그들에게 영향을 미치는데 제대로 하고 있는 걸까? 그런 부담감과 긴장이 꿈속에서 끊임없이 맴돌았습니다. 이 버스 운전 꿈은 분명 당신에게 이렇게 말하는 듯 했습니다. 당신은 지금 많은 이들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리더로서 그 무게를 견디느라 애쓰고 있죠. 하지만 너무 무겁지는 않은가요? 때로는 숨을 고르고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꿈에서는 당신 혼자 자동차 운전석에 앉아 있었습니다. 넓고 탁 트인 도로 위를 부드럽게 달리며 자유를 만끽하는 듯 했습니다. 그 순간 당신은 느꼈죠. 아, 내 인생을 내가 직접 운전하고 있구나. 내 선택이 내 삶을 만들어가고 있구나. 하지만 어느 순간 길이 헷갈리고 내비게이션은 꺼졌으며 갈림길 앞에서 망설이게 됩니다. 어떤 길을 선택해야 하지? 이 방향이 맞는 걸까? 그 자유 속에서 느껴지는 고독과 책임감은 마치 무거운 짐처럼 다가왔습니다. 이 자동차 운전 꿈은 또 다른 메시지를 전합니다. 지금 당신은 스스로 삶의 방향을 정해야 할 순간에 있습니다. 선택과 책임은 전적으로 당신의 몫입니다. 때로는 불안하고 혼란스럽겠지만 그건 역시 성장의 일부죠. 이 두 꿈은 서로 닮은 듯 다릅니다. 버스 운전 꿈은 타인과의 조화, 책임, 리더십을 상징합니다. 여러 명이 함께 타고 있는 버스처럼 당신은 주변 사람들과 관계 속에서 무언가를 이끌고 있습니다. 때로는 그 무게가 너무 커서 부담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반면 자동차 운전 꿈은 자율성과 자기 선택, 방향성을 뜻합니다. 당신 혼자 핸들을 잡고 길을 정하는 모습처럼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스스로 내리고자 하는 마음을 반영합니다. 그 자유와 책임감 앞에서 혼란과 고독도 느낍니다. 결국 이 두 꿈은 당신의 현재 삶의 국면과 내면 감정을 상징하는 거울입니다. 만약 지금 당신이 많은 사람들의 기대와 책임 속에 있다면 버스 운전 꿈은 너무 무리하지 말고 때때로 쉬어가라는 조언일 수 있습니다. 반면 인생의 중요한 선택 앞에서 혼란스럽고 고민 중이라면 자동차 운전 꿈은 자신의 선택을 믿고 한 걸음씩 나아가라는 용기를 주는 신호입니다. 이처럼 꿈은 당신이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고 어떤 마음 상태인지 말해줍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꿈을 꾸고 있나요? 그리고 그 꿈이 당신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있나요? 인생의 길은 길고 핸들은 당신이 잡고 있습니다. 이제는 엑셀을 밟을지, 브레이크를 누를지, 내비게이션을 새로 설정할지 당신의 무의식은 이미 답을 알고 있습니다.